화이팅!
와우.
화이팅 화이팅!
와, 배고파.
보라매역 근처 왔고 지금 네 시 이십칠 분. 안녕! 아, 김유라 씨가 나옵니다. 안녕하세요.
그러게요.
아, 아, 다행이다. 아, 잠시만요.
저희 다 모였어요.
서울은 야경이 참 예뻐.
배가 고프고요. 저기도 있어요.
저희 배고프고요.
저기도 우동스 같은 거 있어요.
강변역. 와, 우동 파네! 잔치국수 이런 거. 대박. 헉, 여기 진짜 쌀떡이. 이런 분위기 너무 좋아.
맞아.
우동.
감사합니다.
감사합니다.
이거 일 인 그거야, 일 인?
맛있겠다. 미쳤다.
귀여워. 우와.
맛있어요?
감사합니다. 좀 이따 뵐게요.
아, 이제 출발해요.
저 핫팩 넣는 혜질 언니.
그런 건 찍지 마.
<laughs> 주섬 주섬.
명성산은 저희가 갈 코스는 총 십이 점 일 킬로미터입니다.
몇 시간 걸리나요?
어, 예상 시간 일곱 시간이고요.
일곱 시간.
저희가 지금 몇 시죠? 아,
지금 여덟 시요.
여덟 시 출발하고, 어, 세 시쯤 하산 예상하고 있습니다.
어제, 어제 내 손에 들어오자마자
저희는 여기 왼쪽으로 갈 거예요.
여기 왼쪽이요?
네, 저희는 책바위 코스로 갈 거거든요.
아.
여기 이 점 이 킬로미터.
파이팅!
파이팅! 파이팅!
상당한 숨소리가 예상됩니다.
아니, 경사가 가팔라요.
아, 벌써 힘들어요.
아, 더워. 해든다.
저희가 이름을 등린이라고 지었어요. 보람찬 등린이. 우리 다 초보라고. 저 선생님들은 지금 처음 두 번째 산행이시거든요. 저보다 저렇게 멀리
그니까요.
멀리 가가지고 이제 보이지도 않아요. 아, 천천히 갑시다 그냥. 아, 항상 저렇게 파이팅 외쳐요. 저 멀리서. 파이팅 파이팅! 등린이 아니야 저.
오늘 코스가 확실히 가파르네요.
어. 위험하다, 위험해.
아, 이게 책바위 아니야? 산청호수뷰? 바로 여기야? 와! 그래, 이거야! 와, 진짜 예쁘다.
이거 진짜 저 멀리 끝까지 다 보이네요.
주시안에 간
귀여워. 양갱이들 다 인증샷 하네.
양갱타임입니다.
드디어 먹을 수 있나요?
우유 있으면 딱 좋겠다. 근데 처음 막 언니가 그, 그 게시판 보고 신청한 거 아니야?
응, 맞아. 다른 거 원래 신청했는데
그래서 갑자기 막 등산할래? 이래가지고 그 좋아!
네.
이렇게.
아, 밑도 끝도 없이?
응, 그냥
전
음.
등산할래?
좋아하는데 얘가 이제 같이 일하는데 정신없고 바쁘니까 한번 운동도 같이 하고 등산도 하고 싶은데
아,
응.
이거는 또 지원도 해주고 등산도 하고 놀고 뭐 이렇게
응. 응.
맞아.
하니까.
저희 일단 지원금 나온다 그래가지고. <laughs>
아니 그래서 나도 진짜 나도 우리가 걱정한 게, 아, 쌤들이 너무 힘들어하면 어떡하지?
왜요, 왜요?
나 처음이라 가지고.
우리를 어 그래 이랬는데 웬걸 진짜.
어. 우리가 더 힘들어했어. <laughs> 음.
이제 다시 갈까요?
<laughs> 빨리 가보세요.
아직 갈 길이 멀거든요. 저희 십삼 킬로미터 가야 되는데.
운동 안 끝났다고.
여기 조심. 와.
네, 중요한 것만.
경사가 이래요. <laughs> 신났어, 신났어.
이거 먹어요? 우리 돈이 먹으러 가야죠. 모르겠어요. 가긴 갈 건데 <laughs> 제가 낙오자가 될 줄 몰랐어요. 제가 낙오자가 될 줄 몰랐어요. 화이팅 화이팅!
화이팅, 화이팅!
올라가, 아, 말이.
야, 대박. 갈만하네.
것 같은데? 지연아, 너 셔팅 꺼내봐.
대박.
사진 찍고 있어요.
어때요?
지연이가, 지연이가.
어디 어디? 아, 또 저 사진 찍을 줄 아네. 저 손목에 다 났네. 여기.
잘 나와?
거의 저희가 지금 명성산을 찾아보다, 찾아보다가 <clears throat> 일, 어, 그 산 중턱에 일 년 후에 나에게 쓰는 편지를 넣으면 일 년 후에 무료로 이걸 다시 보내주신다고 하셔가지고 준비를, 예, 추억을 남기려고 준비를 해왔습니다.
추억을 남기려고.
자, 어, 되게 쿨하게 나왔네. <laughs> 네, 넣어주시고요. 짜잔. 저도 넣겠습니다. 내 거. 짜잔.
아, 배고파.
어머!
와,
아, 괜찮은 척 해야지.
근데 명성산도 비슷해 보여.
너무 힘들어.
여기는 삼각봉이고요. 삼백 미터만 더 가면 이제 정상이 나와요.
나 잘 모르겠어.
아, 우리 설악산 못 가면 어떻게 지리산이라도 갈까?
음.
아, 드디어 나의 물통이.
철원입니다, 철원. 조심조심.
오케이.
예!
예!
와.
양적산
하나,
우리 그거
우리 가서 다 바로 하늘나라야.
이제 사람 없을 때 시주야.
하드코어가 생각보다 너무 많아가지고 힘들었는데 무사히 정상까지 와서 너무 다행이에요.
너무 힘들었지만 <laughs> 중간중간에 멋진 풍경도 보고 억새 맛도 보고 해서 너무 뿌듯했어요. 앞으로도 이런 산 많이 다니고 싶어요.
체력도 일단 좀 좋아지는 것 같고 재밌어요. 선생님들, 몰랐던 선생님들이랑 친해져가지고.
다른 부서 사람들이랑도 만날 수 있고 뭔가 어, 기대했던 거 이상으로 재밌어가지고 다른 사람들도 기회가 된다면 같이 했으면 좋겠었어요. 화이팅! <laughs>
And as we go, I'll keep running till I can't no more. You, you'll always be the one I want at midnight. You'll always steal my breath away. Yeah. You'll always be my heart, my life.